아, 끊겼어! 끊겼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티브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넥슨의 새로운 모바일 게임이죠. 스피릿위시 플레이 영상입니다. 넥슨에서 핵망이었던 트리 오브 세이비어의 모바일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같이 게임 한번 해보실까요?
네, 스피릿위시 메인 화면이고요. 서버는 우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원활인데 대기 인원 513명. 아, 이거 많아, 너무 많은데. 접속자 수가 많은데요. 한 1분에 10명꼴로 줄어드는 것 같으니까 50분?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돌아온다고 약속했잖아요.
네, 이제 게임 접속했습니다. 뭐 거의 autoplay랑 퀘스트 위주예요. 사람이 많아서 사냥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네요. 젠되는 타이밍은 늦진 않은 것 같습니다. 빠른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무래도 지금은 초보자 던전에 많이들 모여있기 때문에 몬스터 드랍되는 것보다 사냥 시간이 훨씬 빠른 것 같습니다. 보상 받고 이제 나가볼게요. 캐릭터가 귀엽고 타격감이 좀 있긴 한데 크게 제가 조작할 게 없어요. 지금 손 가만히 있어도 자기가 알아서 다 움직이니까. 1일 던전, 골드 던전이 있네요. 난이도 하나짜리. 오, 어둠의 기사. 내부에 뭐 근거리들, 원딜, 힐 다 있어서 사람들이랑 같이 할 컨텐츠가 많이 있을지 의문이네요. 뽑기나 템 세팅에 많이 의존해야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오, 3만 재도전. 어둠의 기사. 쭈쭈! 냅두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번 판 죽을 수도 있겠는데요. 도망가, 도망가. 아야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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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힐. 죽을 수도 있겠네. 어우, 이 타이밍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씨, 원거리도 맞네. 오씨. 한타 치기 한타. 오, 겨우 깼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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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가만히 있으니까 체력은 알아서 차네요. 힐이 약하네. 스킬 레벨을 올려주면 좀 다르려나?
특성을 좀 올려볼게요. 스킬 특성, 아이언바디, 레벨업. 골드가 생각보다 많이 필요한 게임인 것 같아요. 일단 올릴 수 있는 것들 다 올리고, 네, 일단은 골드는 다 썼어요. 유적을 한번 가죠. 채도 다 찾고요. 몬스터 사냥. 사람 엄청 많아요. 젠 되는 속도가 사람들 죽이는 속도를 못 따라가요. 너무 많아서. 지금 위에 방어구가 없는 게 둘 다 없네. 그래도 몸빵이 입는 게 낫겠죠? 아머 장착. 장비 레벨업. 장비에도 레벨이 있어서 레벨업 시키면 성능이 강해져요. 아, 이제 강화 시스템까지 있습니다. 이거 강화 등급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돈 많이 질러라, 돈 많이 써라. 제가 드린 낡은 목검을 레벨업 시켜보세요. 장비 개조 레벨업. 레벨업 됐나요? 바로 장착. 바로 장착 키도 있어서 게임할 때 편하기는 하네요. 게임하다가 프리미엄은 뭔가 해서 프리미엄 상점을 눌러봤는데 게임 종료 후에도 사냥 계속할 수 있는 프리미엄 서비스. 돈 내면 레벨업을 자동으로 시켜준다는 그런 의미겠죠? 일단 너네 11,000원 결제 까고 들어가라. 랭크 올라가고 싶으면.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프리미엄 서비스 내용을 한번 볼게요. 템이랑 캐릭터 세팅 잘 해놓으면 한 사냥터에서 24시간 동안 사냥을 하는데 그 사냥하는 경험치가 10% up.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는 한번 질러보려고 하는 사람도 꽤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 골드, 아까 스킬 레벨 올릴 때 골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었는데 요것도 구미가 당겨서 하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거는 5,500원. 매일 다이아 28일. 이거는 근데 뭐 다른 게임에도 많이 있긴 하니까. 성장 패키지 팀 레벨 1대 레드 다이아 800개, 블루 다이아 3000개, 각각 800개씩 우편으로 계정당 하나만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이고요. 성장 패키지 2는 또 1을 결제를 한 사람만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여기서 말을 하는 블루 다이아, 레드 다이아, 그리고 골드의 사용 내용은 어떨까요? 블루 다이아로는 캐릭터 슬롯을 확장할 수 있는 확장권이 들어가 있어요. 사용시 캐릭터 슬롯이 하나 증가한다. 가방 슬롯 확장권, 사용시 가방 슬롯을 5칸 확장합니다. 가방 무게도 확장을 해야 돼요. 300 다이아. 레드 다이아도 마찬가지네요. 가방 슬롯이랑 무게 확장은 그래도 골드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소환상자 300개. 블루 다이아 300개를 사용하면 나이비의 프리미엄 상자를 구입할 수가 있는데, 내용을 보면 캐릭터랑 아이템, 그리고 아이템 승급에 관련된 것들을 뽑을 수 있는 것들이고요. 칼레바의 행운상자, 레드 다이아 300개를 살 수가 있고요. 사용 시 귀속이 되는 아이템 1개와 마일리지 2개를 획득할 수가 있대요. 골드로 구입할 수 있는 것도 한번 볼까요? 귀속하는 거 하나를 주는데 레벨은 조금 낮네요. 하루에 2번까지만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거래 문서. 캐릭터 패키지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좀 좋은 캐릭터는 55,000원. 빙한법사 패키지. 빙한법사와 아이템들이 들어가 있네요. 유경전사 패키지. 마찬가지로 캐릭터와 아이템들. 초심자 패키지. 블루다이아 200개, 타리아의 보급상자 2개. 골드를 구입하는 것도 뽑기가 있어요. 100 블루 다이아를 사용을 하면 골드 상자를 3만원부터 20만원까지네요. 게임 아이템은 이 정도인 것 같네요. 레벨이 지금 8이고 유적 북부답사 4에서 바나키비 유적으로 지금 사냥을 하고 있는데 딜이 약간 좀 안 박히기 시작하는 게 보여요. 프리미엄 상점 오류 메시지가 떴는데 아직까지 좀 안정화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끊겼어! 끊겼어!
제발 좀 일어나!
아, 이거 360마리 잡는 게 보니까 전이병이라는 캐릭터를 영입할 때 퀘스트입니다. 어쩐지 360마리 좀 심하다 했는데 그 밑에 퀘스트가 한 10개가 더 있어요. 그거를 다 깨면 전이병이 내 캐릭터가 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미션 일반 던전에서 장비 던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쵸? 쭈쭈, 쭈쭈쭈. 달리기? 그렇게 세진 않네. 해결. 아이템은 우편으로 오니까 우편물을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으악!